안녕. 저의 유일한 친구 꾸러기 삼형제인데요. 어, 저만 보면 <laughs> 도망가기 바쁘고 또 숨기 바빴는데요. 이제 조금 컸다고 제 의자까지 저렇게 독차지하고 망중한을 즐기고 있네요. 음, 아마도 이제 조금 더 크면 어, 제 갈 길을 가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마지막으로 영상에 한번 담아봤는데요. 어, 서로 어, 다른 길을 가더라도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꾸러기들! 얘들이 졸리나 봐요. 아무래도 좀 마음이 <laughs> 편안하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장가 불러줄까? 음, 고향은 꽃피는 산골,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리인 동네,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꾸러기들 건강하게 잘 자라라. 앞으로 며칠이나 더 어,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만간 음, 예, 제 곁을 떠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아가들 잘 자라.